자, 안녕하십니까, 시골농부입니다. 자, 오늘 어, 오후에 비가 안 와가지고 긴급하게 지금 방제가 했거든요. 음, 방제 기간은 칠 일입니다. 칠 일. 저는 칠 일 간격으로 했거든요. 그런데 장마철에는 어, 오 일 간격, 오 일 간격. 그리고 또 끝나면 어, 방제를 또 해야 됩니다. 오늘 하고 또 비가 그치면 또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피해가 많습니다. 지금 탄자 피해고, 탄자도 많고, 그리고 무름병, 비가 하다 많이 와가지고 무름병도 발생하고, 어, 역병 이렇게 시들으면서 이렇게 그런 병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 농사를 마지막까지 수확을 하려면 지금 일 차로 방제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추는 벌써 이제 붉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잘 아주 엄청 커요. 그리고 저는 지금 장마철에는 이게 지금 악스 플러스인데, 지금 기본적으로 탄자하고 어, 진딧물하고 담배나방 이렇게 위주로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원래는 방제할 때는 음, 저 뭐야 전착기를 사용하는데, 어, 전착기를 안 하고 지금 장마철에는 이 악스 플러스라고 이거를 하면 효과가 좋다 하네요. 이렇게 잘 흐르고 비가 자, 비 올 때 이렇게 잘 흐르고 하니까 약효가 오래 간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고추를 가까이 보면 이렇게 잘 익고 있습니다. 아버님이 또 삼 차 줄까지 메어가지고 어, 고추가 안 실어지고 지금 열과도 지금 발생하지 않고, 올해는 또, 어, 제초 매트를 깔았기 때문에 고추, 저 뭐야, 고추도 좀 깨끗하고, 어, 이렇게 고추가 지금 손바닥 지금 일 차 지금 작업을 아우 해야 되는데 이렇게 고추 작업을 못 하고 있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비가 그치면 바로 지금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 빨리 지금, 지금 올해 좀 세 군데 했는데, 음, 좀 빨, 어, 매운 고추는 약간 시들어서 죽은 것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여기는 작년 품종인데, 작년 품종이 아주, 어, 탄자병에 좀 강한 것 같습니다. 내병성 이렇게 빠른 꽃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고추가, 어, 강해요. 탄자도 안 걸리고, 그러니까, 어, 아주 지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지금 한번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한번 나중에 한번 고추밭 오셔가지고 한번 음, 품종이 칼탄 노다지인데 뭐 오셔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추가 올해 수-, 수확량도 작년도 있었는데 지금 열과가 없기 때문에, 낙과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 보십시오. 위에까지 지금 잘, 왜 그러면 옛날에는 작년에는 원, 투 여기에 고추가 이렇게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낙과가 돼가지고 이렇게 여기에는 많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 이렇게 열려 있네요. 많이. 그러니까 작년에 늦게 꼬치, 원래는 늦꼬치까지 했는데 올해는 빨리 서두르고 지금 무를 한번 또 해볼까 생각 중인데, 이렇게 지금 위에까지 많이 오고, 특별하게 어 저는 뭐 비법이 없어요. 똑같아요. 남들하고 좀 퇴비 넣고 똑같은데 다 지역마다 틀려가지고 뭐 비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자기의 저 지역에 맞게 땅 이렇게 성분 조사 해보시고 맞게 해야지. 제가 가르치는데 저도 저희 달인분들 많아요 지역에. 그러면 어떻게 지금 참고만 할 뿐이지 그 사람들 못 따라가요. 보면 달인들은 왜 달인인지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 그분들은 노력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공부를 해야 돼요. 저만의 그 비법이 있어야 자기 이렇게 토양에 맞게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남 따라하다가는 돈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올해 한번 저도 한번 잘 해봐야 될 거, 얼마나 수확량이 나온가 좀 궁금하네요. 장마철에 이렇게 피해가 많이 없으니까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방제가 했는데 비가 또 내리고 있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지금 급한 대로 지금 해야 되니까 또 한 사 일 있다가 오 일 있다가 이제 곧 끝나요. 이번 주 어, 장마는 그렇게 비가 전라도 쪽은 많이 안 오는데 지금 이쪽에 피해가 많이 있어가지고 너무 걱정입니다. 같은 농사 짓는 입장에서도 피해가 없고, 어, 농민들도 진짜 투자도 많이 했을 텐데 피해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서로 농민들은 이렇게 잘 살고 돈도 많이 벌어야 됩니다. 아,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